안녕하세요. 절세병법의 이승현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 다주택자 아니면 뭐 일 주택자라도 종합부동산세를 좀 절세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절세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종합부동산세는 인별로 과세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인별로 공제액이 육억 원씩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명의를 분산해서 가지고 계신 것이 좀 도움이 되는데요. 그래서 일 세대 일 주택자라면 단독 명의보다는 공동 명의가 공제액도 더 크고 세금도 낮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이미 명의를 갖고 계셔서 올해 예상되는 종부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런 분들은 유월 일일이 되기 전에 가족에게 부동산, 주택을 증여하시는 것도 종부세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사례를 들어서 이 증여를 통해서 종합부동산세를 절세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절세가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잠실에 있는 에이스 아파트 공시가격 십사억 원짜리, 그리고 마포에 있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공시가격 십일억 원짜리 이 두 채를 단독 명의로 가지고 계신 분을 기준으로 또 증여를 통해서 종부세 절세액이 얼마나 되는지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두 채를 동시에 단독 명의로 가지고 계신 분은 올해 종부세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작년에 이천백만 원 정도 종부세를 내셨을 텐데요. 올해는 오천칠백오만 원으로 어, 종부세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칠천이백오십이만 원, 내후년에는 팔천사백칠십삼만 원까지 매년 굉장히 가파르게 종합부동산세가 늘어나게 되는데요. 우선 증여세는 증여를 받는 사람들마다 받은 금액에 대해서 증여세를 납부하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 명에게 쪼개어서 증여를 하는 게 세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배우자 간에는 증여세 공제액이 육억 원으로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배우자한테 공제하는 게 증여세가 좀 적은 편이고요. 자녀에게 증여하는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는 이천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고, 성년 자녀는 오천만 원까지는 증여세 공제액이 있어서 증여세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단독 명의로 두 채의 아파트를 갖고 계신 분이 배우자와 성년 자녀 두 명이 있다고 가정하고 한번 증여를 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배우자는 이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의 오십 퍼센트를 증여를 하고요. 그리고 자녀에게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증여를 하는 경우를 가정을 해서 이 종합부동산세가 얼마나 줄어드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증여를 하고 나면 이 본인은 잠실 에이스 아파트 한 채만 갖고 있게 되겠죠. 그러면 세율이 두 채의 높은 세율에서 한 채의 낮은 세율로 떨어지니까 본인의 종합부동산세가 굉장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본인이 내야 될 종부세가 올해 육백육십구만 원, 내년에는 구백만 원, 내후년에는 천백이십육만 원으로 줄어들게 되고요. 이렇게 나머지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를 증여받은 가족들도 종합부동산세 계산을 해야겠죠. 그런데 이 배우자 같은 경우는 절반 증여받은 금액이 육억 원을 조금만 넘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 많이 나오지 않고요. 이 이십오 퍼센트씩 받은 자녀들은 공시가격 육억 원이 초과되지 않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우자가 내야 될 종합부동산세는 올해 이만 원, 그리고 내년에는 이십이만 원, 내후년에는 사십육만 원이 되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두 채를 단독 명의로 갖고 계시던 분이 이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를 배우자와 자녀들한테 증여함으로써 매년 절세액이 오천만 원 이상이 되는데요. 올해는 오천삼십사만 원이 줄어들게 되고요. 내년에는 육천삼백삼십만 원, 내후년에는 칠천삼백일만 원으로 매년 엄청난 금액의 절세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증여를 하는 데는 증여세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취득세가 발생을 합니다. 그 증여세와 취득세는 얼마나 발생하는지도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를 증여한다라고 했는데요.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지금 이제 실거래가가 한 십팔억 오천만 원 정도 합니다. 아파트를 증여할 때 증여가액은 시세대로 매매 사례가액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억 오천을 기준으로 어, 배우자 오십 퍼센트, 자녀 이십오 퍼센트씩을 증여재산가액으로 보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배우자는 구억 이천오백만 원을 증여받게 되는 거고, 배우자 공제액인 육억 원이 여기서 차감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남은 게 삼억 이천오백만 원. 일억 초과 오억 이하의 증여세율이 이십 퍼센트 구간이기 때문에 이 증여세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산출세액은 오천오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어, 세액공제, 신고세액공제 삼 퍼센트를 적용해서 백육십오만 원을 빼주게 되면 배우자가 납부해야 될 증여세는 오천삼백삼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증여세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 배우자가 취득을 하기 때문에 취득세도 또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 증여에 대한 취득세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어, 공시가격 삼억 원 넘는 주택은 십이 퍼센트의 증여 취득세율을 내게 됩니다. 어, 부과되는 세금까지 합치면 십삼 점 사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야 돼서 칠천삼백칠십만 원의 증여세가, 어, 추가로 납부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취득세와 증여세를 합쳐서 배우자가 일억 이천칠백오만 원의 세금을 내면 증여가 완성이 되는 거고요. 자녀들도 마찬가지로 이십오 퍼센트씩의 본인들의 오천만 원 공제액을 빼고 계산을 해보면 자녀 한 명당 일억 칠백십칠만 오천 원의 어, 증여세와 취득세를 납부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뭐 억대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모두 합쳐보면, 어, 삼억 사천백사십만 원의 증여세와 취득세가 되겠죠. 이렇게 종부세를 몇 천만 원 아끼자고 했는데 증여세와 취득세가 뭐 삼억 이상 이렇게 나오니까 어, 이거 할 수 있겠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물론 세금이 많기는 하지만 이걸 장기로 가지고 가게 되면 우리가 매년 칠천만 원, 팔천만 원 정도의 종부세가 줄어들게 되는 결과가 되잖아요. 그래서 뭐 오 년 정도의 종부세만 치더라도 이 증여세, 취득세를 넘을 수 있는 그런 금액이 되기 때문에 장기로 보유하실 분들은 이렇게 증여를 하시는 것도 절세에 도움이 되고요. 또 이렇게 증여세와 취득세를 내고 증여를 하게 되면 또 한 가지 효과가 생깁니다. 우선 이 십팔억 오천만 원을 기준으로 자녀와 배우자에게 증여를 했기 때문에 이 증여를 한 지 오 년 이상이 지나서 배우자와 자녀가 이 아파트를 팔게 되면 취득 가격이 십팔억 오천만 원, 증여받은 금액으로 양도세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팔 때의 양도세가 줄어드는 효과도 생깁니다. 증여세는 사실은 자산가분들은 언젠가는 또 내야 되는 세금일 수가 있거든요. 미리 사전 증여를 해서 이런 종부세와 양도세, 증여세를 모두 줄이는 그런 방식도 많이들 선호하고 활용을 하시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가족 간에 증여를 해서 종합부동산세와 양도세를 줄이려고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공시가격이 공시되기 이전에 증여를 마치시는 게 좋겠죠. 어, 왜냐하면 증여 시에 부동산에 대한 취득세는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매기기 때문에 공시가 딱 되고 나면 그날부터는 높아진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취득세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공시가 되기 전에 증여를 하시는 게 어, 취득세가 훨씬 더 낮게 부과할 수 있다라는 점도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종합부동산세 부담을 줄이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아봤는데요. 다음 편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오월에 다가오는 세금, 종합소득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절세병법의 이승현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